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마치 필연 같은 우연을 만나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누가 미리 알고 준비한 것처럼 딱 맞닥뜨려진 상황과 환경이 적절하게 맞아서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하고 감탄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런 일을 만나게 되면 이것은 사람이 한 일이 아니라 누군가 더 큰 존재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하는 누군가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힘과 존재를 느끼곤 합니다. 유명한 기독교 저술가인 에이더블유 토저의 하나님의 길에 우연은 없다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우리의 길에 우연은 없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하나님이 정하신 길, 곧 그분의 길을 나아갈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자신이 하실 일들을 하시면서 때로는 우리를 예비하고 준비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이 말을 증명하는 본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 묵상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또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는 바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함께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이 이 바울의 사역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하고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한 이 한 구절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평생에 해왔다는 걸 함축하고 정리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의 일을 전하고 로마에서도 예수님의 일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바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도구로 바울을 준비시키시고 사용하기로 마음먹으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도 전하고 로마에도 전하는 일에 바울만큼 적합한 사람이 또 있었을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을 준비시키시면서 바울은 예루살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아주 적합한 사람이었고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이었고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또 바리새인으로서 열심히 성경을 배우고 성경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알고 있고 그들의 역사를 자신들의 삶의 생활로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바울만큼 성경에 대하여서 깊이 전하고 바울만큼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해주고 또 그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구약의 성경 속에서 말씀하신 메시아에 대하여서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에 대하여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성경을 읽고 있었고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메시아인지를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심지어 바울은 어땠나요? 바울이 되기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 회심하고 변화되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가 전하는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는 더 큰 울림을 줬을 것입니다. 또 로마에 전하는 사람으로서는 그는 어땠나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또 잘 배우고 똑똑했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으로서 자신이 어떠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시민권이 가진 권한을 가지고 로마의 황제 앞에서 신문받을 권리를 행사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것이죠. 또한 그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함께 바나바와 사역하면서 성령이 이방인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했고 이방인의 사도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 바울만큼 적합하게 준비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완벽한 유대인이었고 완벽한 로마인으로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에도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로마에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바울을 준비시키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이 탄생하면서 성장하면서 배우고 훈련하고 연단받으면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용되어질지 준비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준비된 성도, 성도님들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한국 땅에, 그리고 성락성결교회에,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가정에, 직장에, 삶의 모든 터전에 여러분들을 보내시고 먼저 구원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모든 삶을 들어서 준비시키시고 계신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준비시키셔서 결국에는 사용하시고 싶어 하시는 그 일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바라기는 사랑하는 말씀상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성도 모든 여러분들께서 오늘을 위해 준비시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여러분이 태어나고 자라고 배우고 성장하고 삶에서 연단받고 훈련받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어떻게 사용하시길 원하시는지를 깨닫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준비된 그 복음이 오늘 하루 동안에 실현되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변 사람을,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 가족, 가족에게, 그리고 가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먼저 준비시키신 이유를 발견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대로 여러분을 사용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태초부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또 오늘을 주신 것, 그 어느 것 하나 우연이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뜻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준비시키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를 준비시키셨음을 깨닫고 경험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말씀 묵상의 길입니다. 묵상의 은혜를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게 하소서. 동네 샘의줄 성경 말씀 묵상 소그룹 사역을 통해 말씀이 삶이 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안식일을 잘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직분자 훈련 및 동네 샘의줄 성경 말씀 묵상 소그룹 인도자 훈련을 통해 교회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지진으로 고통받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고 연대와 도움의 손길들에 힘입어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 믿음이 연약하여 흔들리는 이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경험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개인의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쓰시기 위하여서 지금까지 준비시키시고 우리를 예비하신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준비시키